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집권하게 될 경우 후폭풍의 여파로 한국의 자체 핵무장이 정말 현실로 될 수 있다는 미국 전문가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또 북러 정상회담에서 푸틴이 김정은에 선물한 것에 대한 추가 이유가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북한 주민들이 푸틴을 열렬히 환영하며 기대감을 갖는 이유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빅터 차 한국 석좌는 현지 시간 이십육 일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스 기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과 관련해 아시아와 전문가 및 지도자들은 상대적으로 차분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며 일부는 의회가 트럼프의 정책을 통제할 수 있다고 보고 다른 일각에서는 일기와 유사하게 트럼프 전 대통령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차 석좌는 그러나 이는 오산이며 이기 트럼프 행정부는 일기보다 한층 아시아 정책에 있어 끔찍할 것이라면서 일기 당시 트럼프의 극단적인 외교 정책은 공화당의 전통적인 관료들 덕분에 상쇄될 수 있었지만 이기에는 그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는 한국을 포함해 일본, 호주 등 미국의 긴밀한 인태 지역 동맹들은 트럼프 이기가 새로운 도전이라는 현실에 눈을 떠야 한다면서 트럼프는 미국의 전통적 동맹을 파트너가 아닌 통상의 적으로 간주할 것이며 북한 김정은을 비롯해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중국의 시진핑 등 독재자들과 관계를 돈독히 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이는 익숙한 장면인 듯하지만 이천십육 년과 상황이 달라졌다며 바이든 행정부 들어 한반도에 대한 확장 억제 약속을 포함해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선언 등 인태 지역 동맹과 전방위적 관계 강화가 이어졌으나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 시 이 같은 제도적 노력이 무위로 돌아갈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차 석좌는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김정은, 푸틴, 시진핑과의 정상회담이 가져오는 국제적 주목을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며 트럼프와 푸틴이 우크라이나 문제에 합의를 모색하면 중국으로서는 방위 산업을 확장하면서 미국과의 관계를 안정시키는 기회를 잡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차 석좌는 또 트럼프는 타임지 인터뷰에서 방위비를 지불하지 않으면 알아서 안보를 해결하라는 말을 했고 그는 동맹이 비용 전액을 부담하지 않는 한 거의 확실히 미군의 연합훈련을 중단할 것이라면서 이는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회의같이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동맹 구조를 속빈 강정으로 만드는 위험을 초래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재집권 시 한반도가 가장 근본적 영향을 받을 것이라며 트럼프는 북한의 증대하는 도발에 화염과 분노로 위협하는 대신 미국의 제재 완화를 조건으로 핵실험 중단 협상을 끌어낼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북한은 제한된 핵분열 물질을 포기하거나 일 세대 핵을 폐기하는 등 중요하지는 않지만 가시적인 제안을 내놓을 것으로 보이며 트럼프는 손쉬운 승리를 사랑한다면서 트럼프는 탄도미사일은 물론이고 전술핵, 극초음속 미사일 등 김정은의 무기고는 손떼지 않은 채 북핵 위협에서 승리했다고 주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차 석좌는 트럼프는 그리고 나서 주한미군 철수를 단행할 수 있다며 그는 이미 구십 년대 초반 플레이보이 인터뷰에서부터 한국은 부유한 나라이며 주한미군으로 이득을 보고 있다는 오랜 주장을 되풀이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이 같은 시나리오는 거의 확실하게 한국의 자체 핵무장으로 이어질 것이라며 만약 한국이 자체 핵 개발에 나선다면 이는 중국과 북한에는 선제 공격에 위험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미얀마를 비롯해 일본, 대만 등의 연쇄 반응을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등장을 앞두고 이란 대통령 보궐선거 판세도 트럼프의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에브라힘 라이시 전 대통령이 헬기 사고로 숨지면서 치러지는 선거에 총 여섯 명의 후보가 나섰습니다. 여섯 명의 후보들은 조 바이든 미 대통령에 대해선 일절 언급 없이 트럼프 이름만 거론하는 진풍경이 발생했습니다. 후보들은 저마다 자신만이 트럼프와 상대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며 선거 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란 대선에서 트럼프가 화두가 되는 현상은 이번 대선에서 대외 정책의 비중이 매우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섯 명 후보 모두 경제 회복을 위해 국제사회와 관계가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란 외교부에는 지난 삼월 트럼프 복귀에 대비하는 실무 그룹이 만들어졌고 이란 유권자들도 트럼프에 대한 우려가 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평양 북러 정상회담을 계기로 푸틴이 김정은에게 최고급 방탄 세단인 아우루스를 추가로 한 대 더 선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한 대를 선물한 세단을 또 한 대 제공한 이유가 바로 참수작전 등 암살 테러를 피하기 위한 목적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북정보 소식통은 이십육 일 통상 국가 원수나 최고 지도자급의 경우 전용차를 동일 모델로 두 세대 운행해 경호 효과를 높인다며 북한이 최근 몇 달간 한 대의 아우루스만을 운용하면서 러시아 측의 어려움을 호소해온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수 생산 및 개조 과정을 거친 푸틴과 김정은 전용 차량인 아우루스 세나트 리무진은 러시아판 롤스로이스로 불리며 총격은 물론 로켓포에도 견디는 최고 방탄 브이알 십 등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 경호 담당 부처 측은 아우루스를 김정은의 전용 차량으로 운용하면서 단독 운행에 따른 부담을 느껴왔다고 합니다. 차량 고장으로 운행이 불가해지는 등의 비상상황 발생 시에 대비해 동일 모델의 예비차가 필요한 건 물론이고 특히 경호에 필수적인 복수 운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란 얘기입니다. 김정은의 군부대 방문이나 군중행사 참석 등 공개 활동이 늘어난 데다 식량 부족 등 경제적 어려움까지 겹치면서 체제 불만이 증폭되고 신변 경호에 비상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경호학 전문가인 장혜진 국제대 군사경호학과 교수는 브이아이피의 안전을 위해 차량을 여러 대 운영하는 건 위해자로 하여금 목표물에 교란을 일으키도록 해 테러 및 위해 가능성을 낮추는 효과를 거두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대 이상의 동종 차량을 번갈아 운행해 어느 차량에 해당 인물이 탔는지 알 수 없게 함으로써 참수작전이나 암살 테러 등을 감행하는 측에 심리적 부담을 안기고 경호 효과를 높인다는 설명입니다. 소식통은 푸틴이 김정은에게 아우루스를 한 대 더 선물한 건 김정은의 신변안전 확보가 러시아에게도 이익이 된다는 판단일 수 있다며 냉혹한 외교세계에서 공짜 점심이 없다는 점에서 김정은의 대러 의존도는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에 북한 내부 주민들은 생활 향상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십육 일 데일리 엔케이 함경북도 소식통은 회령시와 청진시 등 함경북도 내 주민들은 이번 러시아 대통령의 방문을 두고 인민생활이 향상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다며 주민들은 대체로 부정적이기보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일부 주민들은 푸틴 대통령의 방북에 구소련 시대가 다시 오는 것 아니냐며 반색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런 반응을 보인 이들은 대체로 오십 대 이상의 부모 세대들로 먹을 걱정 없이 살던 그 시절이 다시 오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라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청진시의 한 육십 대 주민은 구소련 시기에는 정말 먹을 걱정, 입을 걱정 없이 잘 살았는데 소련이 붕괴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도 내리막길을 걸어왔다면서 지금의 러시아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나라보다는 발전되고 잘 사는 나라니 밀이든 밀가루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이면 많이 지원해 생활이 조금이라도 풀렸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일부 주민들은 북한과 러시아가 군사 분야에서의 협력만 강화하는 것 아니냐며 우려의 시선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소식통은 몇몇 주민들은 러시아가 다른 시기도 아니고 지금 전쟁 중으로 바쁘니 우리나라에 손을 내민 것 아니겠느냐, 그러니 우리 삶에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군사와 관련해서만 협력하면 인민 생활 향상에 대한 희망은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크다며 부정적으로 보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강국들의 이해 관계에서 우리 역시 강력한 자주 국방력으로 동북아의 평화를 이끌어가는 핵심 역할을 해야 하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